학생인권 조례 폐지되고 서울시 사회서원 폐지되고 TBS 방송 어떻게 되는지 우리 똑똑히 목격하고 있었고, 서울공예센터 폐지되고 서울혁신파크 매각 추진되고, 일련의 기억하기도 어려운 이 모든 일련의 행동들은 한 가지 관점으로 진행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떤 관점일까요? 힘 있는 사람에게 힘없는 사람이 뭘 더 할 수 있습니까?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행정의 눈높이는 어떤 모습을 만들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도록 보여준 사례인 거죠. 단적인 예로 오늘 피켓 들고 있는 이 시간의 이야기가 바로 그 주제입니다. 대한민국 청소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? 더 말 더 붙이지 않아도 이 학생들에게 1분 1초라도 더 재우고 싶기를, 더 한 끼라도 먹여주기를, 더 한 시간이라도 마음 편하게 산책할 수 있는 그 사적 시간을 국가가, 서울이, 학교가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을지를 걱정하는 우리 어른들의 마음이 대다수지요. 그런데 이번 조례는 아예 다른 도시는 더 공부시키는데요. 그걸 이유로 서울도 대놓고 밤 12시까지 학원 수업 듣게 하자는 게 왜 잘못이냐라고 되묻고 있는 조례입니다. 어떻게 이해해야 하겠습니까? 그저 한 가지 말씀드린다는 질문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학생에게 본인의 인생을 본인의 생각대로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지는 못할 망정, 본인이 어떤 삶을 원하는지 아무 관심 없는 사회가 밤 12시까지 학원 수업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말하는 그 시각만큼 폭력적인 사회 구조가 어디 있단 말입니까? 반드시 막아야 할 우리 사회의 양심과 지성이 살아있다면 이번 조례 개항만큼은 반드시 막아야 할 평범한 서울 시민들, 주권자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7대3 서울시 구조에서 맨날 구조 탓하면서 행동 제대로 하지 못하는 민주당 서울시의회에서 너무나 죄송한데요. 민주당 서울시의회는 당론으로 이건 명백히 반대해야 될 사안이라고 이미 정했고 행동하고 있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시민 서울 주권자 여러분들과 의지 같이 하는 선출직 공직자로서의 행동과 실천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와.